안녕하세요. 독불이TV입니다. 오늘 강아지는 우리 향옥이 강아지. 많이 자랐어요, 이놈들. 여기 포항은 비가 계속 왔었어요. 많이 오는 건 아니고 부슬부슬한데 내리면서 늘 흐린 날씨를 보였답니다. 오늘은 아까도 제가 비가 와서 밀짚 모자를 쓰고 왔는데 또 지금은 또 해가 나네요. 그러나 하늘은 전반적으로 흐린 날씨예요. 향옥이 우리 아주 영리한 정말 그림 같은 게 향옥이 강아지들이 지금 자랐어요. 이제 한 내일이나 모레쯤은 구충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구충하고, 제가 보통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라고 드리는 말씀인데, 강아지 낳고 한 25일쯤에 구충을 하면 제일 좋아요. 저는 이러고 있을 때 완전히 여러분도 똑같이 반응 힐링이 되죠. 너무 행복하고 귀엽고 좋답니다. 한 마리는 이 향옥이 강아지가 4마리 나왔는데 한 마리가 이 철장을 파고 나가 가지고 옆에 우리 명진이 있죠. 아주 지독한 명진이가 막 물어버렸어요. 이렇게 철장 속을 파고 들어가는 개가 상당히 많아요. 얘가 천돌이 강아지들이거든요. 참 귀한 강아지들입니다. 지금 저 앞에 있는 요놈이 암놈이고, 요놈은 순놈이네요. 한 놈은 저 뒤에 있고, 뒤에는 암놈인지 순놈인지 아직 모르겠고요.
지금 백향이 강아지도 아주 뭐 글빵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제법 자란 우리 향옥이 강아지 찍어보았습니다. 아직까지는 우열에 대해서는 표현을 못하겠습니다. 꼬리 모양은 뭐 그렇지만 또 꼬리도 요때보다 또 살짝 변할 수도 있거든요. 그냥 요 정도 자랐다만 여러분에게 안내해 드리는 영상입니다. 한 마리 어디 있는지. 아, 저 안에 있네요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저 안에 딱 있습니다. 개들은 저렇게 흙에 있는 게 제일 좋거든요. 여기는 완전 산입니다만 나무 뿌리 보이죠? 전에도 말씀, 이 안에 들어가면 사람 못 찾습니다. 개도 못 찾아요. 안 보여요. 찔레도 빨간 열매를 갖고 있네요. 자, 오늘 우리 향옥이 강아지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립니다. 향옥이 강아지 전에 어릴 때 젖빨 때 모습만 제가 찍어 올렸잖아요. 지금 아주 예쁘게 잘 자랐습니다. 천돌이 강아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귀한 강아지입니다. 자, 엄마 한번 찍고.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